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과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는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좀 머리 아플 수 있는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고요. 또 다른 하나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죠. 삼성전자와 테슬라의 대규모 반도체 계약 소식입니다. 네, 먼저 미국 트럼프 행정부와의 관세 협상, 이게 또 일본하고 먼저 타결이 되면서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, 그리고 쉐이크다운이라는 좀 무서운 이름의 협상 전략이 뭔지 알아볼 거고요. 두 번째로는 삼성전자하고 테슬라, 이 둘의 계약이 과연 어떤 의미인지, 왜 중요한지 아주 쉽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이 복잡해 보이는 경제 이슈들 저희가 핵심만 쏙쏙 뽑아서요. 어, 여러분께서 편하게 들으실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먼저 관세 협상 이야기부터 해보죠. 미국이 일본하고 먼저 딱 협상을 끝냈는데 일본이 무려 칠백육십조 원. 와, 이 정도 투자를 약속했다고요?
네, 엄청난 금액이죠.
이걸 두고 트럼프 대통령 말이 일본이 관세를 돈으로 샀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다른 나라들도 좀 그래야 하지 않겠냐 이런 분위기예요.
그렇죠. 이게 우리한테는 상당한 압박이죠.
네, 당연히 부담스럽죠.
여기서 이제 shakedown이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.
쉐이크다운이요?
네. 뭐 직역하면 탈탈 턴다 뭐 이런 느낌인데요. 음, 비유하자면 왜 돼지 저금통 거꾸로 들고 막 흔들어서 마지막 동전 하나까지 꺼내려는 뭐 그런 모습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상대방이 줄 수 있는 건 그냥 최대한 다 받아내겠다. 어, 미국의 이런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.
아, 동맹 관계를 그냥 서로 돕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주고받는 거래로 본다, 뭐 이런 거군요.
그런 시각이 강해요. 과거에 동맹들이 미국 덕을 봤는데 뭐랄까 충분히 대가를 안 치렀다. 이제는 우리가 최대한 받아내야 한다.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심지어 한국한테는 이미 한 사천억 달러 정도, 우리 돈으로 하면 오백오십조 원 가까이 되는데 이 정도 요구 목록을 뭐 염두에 두고 있다. 이런 이야기까지 나와요.
오백오십조요? 와, 우리나라 일 년 예산에 거의 육박하는 돈인데 이게 단순히 무역 수지 문제가 아니네요.
네, 동맹을 보는 관점 자체가 좀 달라진 거죠.
그럼 우리 입장에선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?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.
솔직히 말씀드리면 네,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. 우리가 미국에 뭐 보복 관세를 매기겠다. 이건 현실적으로 좀 힘들고요.
그렇죠.
최근에 우리 고위급 인사가 미국 갔을 때 면담이 갑자기 취소된 일도 있었잖아요.
아, 네, 맞아요.
이걸 두고 이제 미국이 아쉬운 건 너희지 우리가 아니다. 이런 식의 메시지를 보낸 거 아니냐. 뭐 이런 해석도 있어요. 게다가 미국 쪽 일부 사람들은요, 한국이 무역 흑자 내는 게 공정한 경쟁 때문이 아니라 뭐 통관 절차가 복잡하다거나 자국 기업에 유리하게 한다거나 이런 비관세 장벽 때문이다. 이렇게 주장하기도 하고요.
아, 그런 시각도 있군요.
네. 그리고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투자하는 건 어차피 한국한테도 좋은 거 아니냐. 그러니까 그건 양보로 볼 수 없다. 뭐 이런 시각도 있고요.
여기에 더해서 이제 한국이 중국이나 러시아랑 어떻게 지내는지 이것까지 미국이 다 보고 있다. 이것도 변수가 될 수 있는 거죠.
아, 정말 사방에서 압박이 들어오는 느낌이네요. 이렇게 상황이 어려운데 그래도 뭔가 좀 희망적인 소식은 없을까요? 아까 말씀하신 기술 분야 소식이요?
네, 맞습니다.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우리 기업들이 또 길을 찾아내고 있죠. 바로 삼성전자와 테슬라의 반도체 계약 소식입니다.
네, 저도 들었어요. 삼성전자가 테슬라하고 구조 원, 그러니까 약 육십오억 달러 규모의 반도체 생산 계약을 맺었다고요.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삼 년까지 꽤 긴 계약이던데요.
네, 맞습니다. 장기 계약이죠.
이게 삼성의 파운드리 사업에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. 파운드리가 다른 회사가 설계한 걸 대신 만들어주는 거잖아요.
정확합니다. 설계도를 받아서 반도체 칩을 찍어내는 일종의 반도체 전문 생산 공장 같은 거죠. 이 계약이 왜 중요하냐? 여러 이유가 있는데요.
네, 궁금하네요.
첫째로 이 계약 규모가요. 삼성 파운드리 전체 매출의 한 십 퍼센트 정도 돼요.
와, 십 퍼센트면 엄청 크네요.
그렇죠. 이게 지금 파운드리 사업이 사실 적자 상태인데 이걸로 수익성도 개선하고 음, 잘하면 흑자 전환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다. 뭐 이런 거죠. 마치 손님 없던 식당이 갑자기 엄청 큰 단골 손님을 잡은 거랑 비슷하다고 할까요?
아, 비유가 딱이네요. 활기를 되찾는 느낌?
네. 그리고 둘째로는요. 세계 일 등 파운드리 회사가 대만의 티에스엠씨잖아요.
네, 그렇죠.
이 티에스엠씨를 추격할 되게 중요한 기회예요. 요즘 반도체 필요한 곳이 너무 많아서 티에스엠씨 혼자서는 사실 주문을 다 처리하기가 좀 벅차거든요. 그런데 삼성이 테슬라 같은 큰 고객을 딱 잡으면서 아, 삼성도 믿고 맡길 수 있구나. 이걸 보여준 거죠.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걸 증명한 셈이에요.
아, 티에스엠씨와의 경쟁에서도 의미가 크군요.
네. 그리고 셋째, 이 계약 자체가 삼성이 그만큼 최첨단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. 이걸 세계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증거예요. 그러면 다른 회사들도 어, 테슬라도 삼성한테 맡기네 하면서 추가로 계약할 가능성도 커지는 거죠.
단순히 돈을 버는 걸 넘어서 기술력, 시장 입지까지 여러 마리 토끼를 잡는 거네요. 특히 그 칩을 미국 텍사스 공장에서 만든다는 것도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
오, 네, 맞습니다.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. 미국 정부가 요즘 자국 안에 반도체 공장 많이 지으려고 하잖아요. 공급망 강화 정책인데 삼성 텍사스 공장에서 테슬라 칩을 만든다는 게 이런 미국 정책 방향하고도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. 전략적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.
그렇군요.
그래서 전문가들도 이번 계약이 삼성의 기술 리더십도 보여주고 또 앞으로 엄청 커질 전기차용 반도체 시장에서 삼성의 영향력도 키우고 재무적으로도 당연히 도움이 될 거다. 아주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. 심지어 어떤 전문가는 이건 글로벌 투자자들이 삼성전자를 다시 보게 만들 환상적인 스토리다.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더라고요.
이야, 정말 대단한 소식이네요. 자, 오늘 이렇게 미국의 통상 압박이라는 좀 무거운 도전 과제와 삼성전자의 대규모 수주라는 아주 희망적인 소식, 이 두 가지를 함께 짚어봤습니다. 분위기는 참 다르지만 둘 다 우리 경제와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흐름이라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.
네, 맞아요. 이 두 이슈가 그냥 따로따로가 아니라 사실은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. 국제 질서가 어떻게 변하는지, 동맹 관계는 또 어떻게 되는지, 기술 경쟁은 얼마나 치열해지는지, 또 전 세계 공급망은 어떻게 재편되는지 이런 큰 흐름 속에서 봐야 하는 거죠. 예를 들면 미국의 통상 정책이나 기술 규제가 앞으로 삼성 같은 우리 기업들 해외 사업 전략에 어떤 영향을 줄지 이걸 계속 지켜봐야 하는 겁니다.
그렇군요. 오늘 저희가 쭉 풀어드린 내용 중에서 청취자 여러분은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? 어쩌면 미국의 그 쉐이크다운 전략이 다른 나라에는 또 어떻게 쓰일지, 아니면 삼성과 티에스엠씨의 이 기술 경쟁이 앞으로 어디까지 갈지, 이런 부분들이 더 궁금해지셨을 수도 있겠습니다. 이런 질문들을 가지고 계속해서 세상 돌아가는 소식에 귀 기울여 보시면 어떨까요?